나는 평생 아버지로 살았어. 그게 내 정체성의 전부였어. 너희한테 모든 걸 줬지. 내 집, 내 돈, 내 시간, 내 존엄까지 다 줬어. 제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뭘 줬니? 밥 한 끼 제대로 안 챙겨주고, 말 한마디 따뜻하게 안 해주고, 아플 때 병원 가보라는 말밖에 안 하고. 아들이 입을 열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말하지 마. 저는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아직 할 말 안 끝났어. 나는 아버지로는 참았어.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의무라고 생각했으니까. 자식을 위해 참는 게 당연하다고 믿었으니까. 그런데 말이야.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인간으로는 더 못 참겠더라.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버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며느리가 급하게 말했습니다. 다시 잘할게요. 요양원은 취소할게요. 그러니까 제발. 이미 늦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너희는 선택했잖아. 나를 버리기로. 그럼 나도 선택할 거야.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이 계약서에 따르면 너희가 부양 의무를 다하지 않았으니 이 증여는 무효야. 집은 다시 내 거고 너희는 나가야 해. 법적으로 완벽하게 유효한 조항이야. 변호사도 확인했어. 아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쳤습니다. 말이 돼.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희가 한 짓이 말이 됐니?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허리를 폈습니다. 그동안 구부정하게 걷고 힘없이 앉아있던 모습이 거짓이었다는 걸 보여주듯이 저는 똑바로 섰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저를 쳐다봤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아버지 설마. 아들이 말을 더듬었습니다. 연기였어요. 며느리가 깨달았습니다. 치매 증상 다 거짓말이었어요. 목소리에는 배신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래, 저는 인정했습니다. 다 연기였어. 숟가락 떨어뜨린 것도, 길 헤맨 것도, 약 헷갈린 것도 전부 일부러 한 거야. 왜냐고. 저는 그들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너희가 나를 내보내게 만들려고. 너희 입으로 요양원 보내자고 말하게 만들려고. 왜요? 며느리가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신 거예요? 그냥 말씀하시면 됐잖아요. 말하면 들어줬을 것 같아. 저는 반문했습니다. 내가 불편하다고 존중받고 싶다고 말하면 달라졌을 것 같아. 며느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지. 저는 스스로 대답했습니다. 너희는 그냥 귀찮은 노인네 푸념으로만 들었을 거야. 그리고 더 무시했겠지. 아들이 주저앉았습니다. 소파에 털썩 앉아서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며느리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하지만 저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상처받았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무시당했습니다. 용서는 쉽지 않았습니다.